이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십이월에는 일 년짜리 이제 설명회가 있고, 뭐 프린트가 있거나 뭐 이런 건 아닙니다. 이제 칠월 달부터 들어가는 과정에 대한 이제 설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커리큘럼은 저희 지금 기출구조 하고 있으니까 이제 영역별 문제풀이가 칠, 팔월에 이제 들어가고 얼마 안 남았죠. 저희가 뭐 유월 거의 이제 네, 셋째 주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구월에는, 구월하고 시월은 이제 모의고사가 같이 한 달은 누적형, 한 달은 이제 전, 두, 한 달 한 반 정도? 저희가 십일월 한 중순쯤에 시험 보기 때문에 한 십일월 초까지 해서 모의고사가 들어가고, 어, 뭐 이때 말씀드리긴 하지만은 언제나 저희 시험 보자마자 바로 이 차 특강이 있어서 이 차는 저 처음, 처음 그 준비 이 차 처음이신 분들만, 네, 해보신 분들은 그냥 하던 대로 하시면 돼요. 뭐 시험이기 때, 시험 방식이기 때문에 어렵진 않아서, 아, 어렵지 않다가 아니라 준비하는 거는 크게 이제 막 강의가 필요한 건 아니어서 초수이신 분들을 대상으로 빨리 이제 그 시험에 적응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문제풀이 과정 같은 경우에는 출력 과정이에요. 저희 선생님들은 지금 출력을 하고 있긴 하죠. 출력이 해보니까 오, 가능한 경우도 있고, 뭐 어느 영역은 좀 어렵고, 뭐 단어는 나오는데 뭐 서술은 어렵고, 그 버전이 여러 가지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풀이로 가면 서술 비중이 확 늘기 때문에 이제, 어, 그리고 지금 뭐 이 점인 삼 점짜리보다 한 사 점짜리가 되면은 어떻게 써야 할지가 조금 더 이제 고-, 본인이 쓰는 스타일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그 출력하는 과정으로 쓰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걸 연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풀이로는 사실 충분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문제풀이 과정은 문제를 연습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서 굉장히 많은 문제를 접해보시게 되고요. 반면에 이제 구월에 들어가는 모의고사 과정은 이제 딱 이, 그, 이, 그 저희 일 차형에 맞게 또 그 일 차 그 시험을 보기 위해서 이제 다달이 혹은 몇, 몇 주별로 뭘 준비해야 되는지를 보는, 가능하면 점수가 올라가면 좋지만 뭐 늘 합격하신 선생님도 뭐 작년 있었지만은 네, 사십 점에서 <laughs> 못 벗어나시는 분도 있고 뭐 계속 오십 넘어가시는 분도 있고 해서 아, 이게 점수가 쉽진 않아요. 근데 뭐 합격하고는 오십이셨던 분이 훨씬 더 쉽게 붙긴 하겠지만 뭐 사십 근처에 계셨던 분들도 붙기 때문에 여기서 뭐 모의고사 성적이 실제 일 차 성적은 또 아니에요. 그 사이에 계속 바뀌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출력이 안 되셨던 분들은 출력을 연습하는 거고, 그래서 어때, 어떻게든 커트라인 위로 올라가야 하는 거고요. 출력이 잘 되신 분들은 좀 더 점수를 보완하는 방식으로 가는, 그래서 편차가 나는 건 어쩔 수 없기는 해요. 그 과정이 이제 칠월부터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 칠월에 있는 과정은 두 달 동안 칠, 팔월 이렇게 두 달 진행이 되고, 영역별로 저희도 지금 뭐 기출구조할 때 영역별로 들어가긴 하는데 영역별로 진행이 되고요. 시간을 보시면은 음, 요게 요렇게 <laughs> 점심 후에도 있는데 요 오전에는 선생님들이 시험을 보실 거예요. 그러니까 직강 선생님들은 시험 보는 거를 되게 많이 이제 하시게 돼요. 오시면. 인강 선생님들은 어쩔 수 없이 이제 본인이 각자 집에서 하시긴 하는데 그게 초수이신 분들은 많이 그 시험 상황에 접해 보시는 게 좋긴 해요. 뭐 이번에 모의고사도 보신 분도 있고 아니신 분도 있을 텐데 느낌이 달라요. <laughs> 그래서 가끔 이제 그 카페나 이런 데 현장 경험담 올라오는 거 보면은 현장 경험담은 어 이제 망하신 분보다는 이제 망하신 분은 옆에서 보신 분들이 답으로 이렇게 쓰세요. 그분 토했어부터 해서 막 나와요. 중간에 나갔어 뭐. 어, 일단 결실률이 꽤 많습니다. 원서만 쓰시고 안 오신 분도 꽤 있어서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그 모든 상황은 그 시험 현장에 처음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시험 문제를 A, B형으로 지속적으로 풀어보는 연습이 필요하고, 뭐 직강 오신 선생님들은 좀 약간 쎄한, <laughs> 네, 그렇죠, 쎄하죠. 다 조용히 쓰고 있으니까 그런 느낌을 한번 경험해 보면서 하시는 거라서 이게 필수가 아니라 안 해본 사람과 해본 사람 간의 차이예요. 음, 홍어를 드셔보신 적은 있죠. 먹어본 사람과 안 먹어본 사람 차이, 즐긴다가 차이가 아니라 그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오전에는 이제 A, B형 시험을 보시고 시간은 계속 늘어요. 저희는 문제풀이 때는 A형, B형 한 시간 육십 분씩. 시간이 약간 모자라요. 근데 이제 그렇게 줄여드리는 이유가, 그러니까 저희가 식 파트만 봐요. 주거만 봐요. 그러니까 내가 공부한 파트만 보기 때문에 문제 파악 시간은 좀 짧은 편이에요. 그래서 육십 분씩 보고 누적형 가면 이제 칠십 분, 그리고 실제 모의고사 가면 똑같이 이제 시험처럼 칠, 그 팔십 분 이렇게 해서 나중에 십, 그 시월, 십일월은 똑같이 시험하고 똑같이 앞에 거의 다 교육학 교수님이 문제 주셔서 일 교시부터 삼 교시까지 쭉 진행을 이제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인강 선생님들은 이제 그거를 맞춰서 해주셔야 되는데 집에서 잘 안 하시긴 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영역별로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보통은 요걸 진행하고 여기에 대한 해설이 들어가는 건데 이렇게 돼도 시간이 꽤 걸려요. 근데 이제 하나 더 드리는 거는 이제 저희가 제가 작년도에 이제 문제풀이 모의고사 뭐 저희 뭐 전국 모의고사 해서 쭉 썼던 문제들을 다시 쓰진 않아요. 그거는 이제 올해는 제가 다시 쓰진 않고, 근데 선생님들한테 문제가 좀 아까워서 그 중에 이제 뽑아서 연습 문제를 드려요. 그래서 그거 가져다가 작년도 문제입니다. 작년도 문제니까 한번 풀어보시고, 또 그것만 드리고 말았으면 좋겠는데 꼭 이제 그 궁금증들이 있어서 그거를 좀 빠르게 조금 해설을 하고 지나갑니다. 그 시간이 조금 걸려서 시간이 조금 뒤에가 길어지기는 해요. 예, 시간이 조금 길어집니다. 그래서 요거는 풀어, 풀어보시고 해설지 같이 드리니까 네, 필요한 부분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하루, 저희 지금 수금인데 금요일날 하루만 쭉 계속 진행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고, 음, 이제 이 문제풀이 과정을 이제 이용을 칠, 팔월부터 이제 하시게 될 때 요 두 달이 이론을 볼 수 있는 마지막 달이에요. 아, 물론 이제 십일월까지 보신 분도 계시긴 해요. 근데 가능하면 이제 이론을 본다라 함은, 그러니까 천천히 이론 쭉 읽고 전공서도 쭉 읽고 뭐 요약하고, 심지어 어떤 분들은 칠, 팔월까지 그 단권화라고 하시죠. 서브노트 비슷한 걸 만드시는 분들도 계시긴 해요. 근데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일단은 이때는 교육학도 어느 정도 완성이 좀 되시긴 해야 돼요. 교육학도 아마 문제 들어가실 거고 해서 교육학 점수를 올려야 하는 것들, 혹시 한국사 안 되시면 빨리 한국사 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전공도 영역별로 들어가긴 하는데, 이게 어떤 식으로 저희 이제 그, 그 칠월 달 갈 때 말씀드리겠지만, 예를 들어서 이제 일주에, 일주에 식 파트를 수업을 나가면 두 번째 주는 식하고 이제 의를 나가고, 여기에 이제 지금 봤던 평가를, 형성평가를 여기 보-, 보셨던 식을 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한 주에 최소 두 개 영역을 예복습을 하셔야 돼요. 형성평가를 보기 위해서도 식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수업에서 연습 문제 드린 걸 해오기 위해서도 그걸 또 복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주일의 시간 중에 하루는 수업을 그냥 오시죠. 오셔서 시험 문제 풀고 해설 듣고 해서 뭐 저녁 때까지 가니까 시간을 풀로 써요. 그리고 주중에는 뭐 하루 쉬신 분도 있고 뭐 반일 정도 쉬신 분도 있긴 한데, 결국에는 한 오 일에서 육 일 정도밖에 시간이 없어요. 그 시간 중에 일부를 식이나 의, 뭐 다른 영역, 두 개 영역 예복습하시고 또 교육학도 일부 하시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일주일이 금방 가요. 쑥 가요. 쑥 가요. 그래서 시간 그, 그, 그거 빼고, 난 그, 그 문제 연습 빼고 이론을 하겠다. 그럼 이론 시간을 빼야 하는데 이 이론 시간을 빼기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그래도 이제 필요하신 것들, 부족한 것들 조금 뭐 전공서 깊게 보든 내용을 좀 깊게 보시든 해서 보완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론 정리를 하거나 압축을 할 수 있는 사실은 그나마 여유 있는 시간이 칠, 팔월이에요. 두 달이니까. 그래서 식 보면서 식에서 나는 좀 가공을 조금 더 보고 싶어 그러면 뭐 일주일에 하, 하루 이틀 잡아서 쭉 보시고 해야 돼요. 예, 그런 것들이 좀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해야 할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기출 보신 거 확장하실 수 있으면 좋고, 그 다음에 이론 정리 같은 것들을 사, 사 개월까지 써드린 거는 십일월까지 했을 때고, 사실은 팔월까지 끝내시는 게 제일 좋고요. 구월, 시월 달에는 정말 극히 아주 필요한데 못 봤던 것들만 이론을 몇 개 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계획 잡으실 때, 음, 이론 계획 잡으셨으면 한번 보세요. 여유 시간이 생각보다 안 많다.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 정도? 음, 그 정도만 풀로 쓸 수 있을 거니까, 그럼 그때 내가 뭘 볼 건지. 근데 그것도 영역별로 봐야 돼요. 아까 식, 이렇게 그 팔 주가 돼서 한번 잡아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음 주에 수업이 끝나고 한 주 정도 쉬는데 그때 그 일정 수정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
그렇게 칠, 팔월에 이제 걸쳐서 끝나고 나면 주마다 보는 건 봤는데, 그러니까 영역 한정으로 문제풀이는 했는데 이걸 한꺼번에 섞으면 난리가 나기 시작해요. 네, 분명히 저기서 식파트에서 영양소 섭취 기준 다 외웠는데 다시 섞어 놓으니까 왜 기억이 안 나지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생겨요. 근데 시험은 어차피 저희가 전체를 다 봐야 하기 때문에 전체를 보는 연습이 필요해서 한 달간에, 한 달이긴 하지만 삼 회예요. 삼 회에 걸쳐서 얘를 쪼개볼 거예요. 쪼개보는데 누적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양이 제일 적고, 두 번째 회차는 앞에 거 누적해서 두 번째 회차 보고, 마지막 회차는 전체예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야만 선생님들이 내가 전체 영역을 봤을 때 어느 부분에 실수를 하고, 쉬운 거 실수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부분은 외운 걸 잘못 외우는 경우가 있고, 이런 경우 각각의 실수들이 보여요. 그거 빨리 보완해야만 쉬운 점수이거나 혹은 그 남들하고 거의 같이 가져야 할 점수 중에 놓치는 점수를 빨리 줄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한 달간 누적으로 봅니다. 이렇게 누적하시고, 그리고 이제 시월 달부터는 저희가 한 오 회에서 육 회 들어가는데 그냥 교육학부터 일 교시, 이 교시, 삼 교시, 중간에 점심시간도 사십 분만 이렇게 드려요. 그래서 그냥 현장처럼, 현장하고 느낌은 완전히 다르긴 한데 가능하면 그런 그 시간의 흐름 방식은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연습하시고, 그러고 한 두 주 쉬시고 시험 보시고 이, 삼 일 쉬시고 저하고 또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이 차 하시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과정별로 다르긴 하지만 이제 누적형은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 회차에 걸쳐서 누적을 할 거고요. 아까 이제 저희가 문제풀이 때는 육십 분, 육십 분 A, B형이었으면 여기서는 이제 칠십 분, 칠십 분. 그 다음에 실전형은 아예 그냥 예, 아홉 시에 교육학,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사십 분을 쉴 거예요. 아마 사십 분 쉬고 이 교시 또, 그래서 이 교시, 삼 교시 중에 언제 점심을 먹어야 할지 그런 것들도. 그리고 생각보다 이 전체 실전형으로 가면 선생님들이 이제 삼 교시 보시고 나면 퀭해져요. 사람이 참, 네, 그래지고, 또 하나는 A형 볼 때 텐션하고 B형 볼 때 텐션이 달라져서 A형에 <laughs> 나오는 점수하고 B형에서 나온 점수간의 편차가 생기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집중도 확 차이가 나요. 그러면은 역시 그것도 내가 어떻게 조율을 할 것인지, 네, 뭐 등등 이런 것들을 이제 사소한 것들까지 한번 확인해 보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풀이 이제 문제 과정 들어가면서 많이 하시는 질문이 칠월 달 <laughs> 뭐 아니면 시월에 들어서도 질문하시는데, 문제 과정에 들어가는데 이론을 봐야 할까요? 라든가 아니면 저 이제 시간이 없어서 문제풀이만 들으면 안 될까요? 라고 질문하신 선생님들은 아니지만은 그러신 경우 있고, 기출을 볼 시간이 없어요. 제가 말씀드린 일주일 동안 문제 예복습하시면 시간이 전혀 안 나요. 저 기출 한 번도 안 봤는데 기출 봐야 할까요? 그래서 왜 기출을 한 번도 안 봤어요? 라고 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기출하고 문제풀이만 봐도 합격할까요? 아니면 이제 인강하시는 선생님들은 어, 문제만 보고 풀고 그냥 해설은 강의는 안 들어도 되지 않을까요? 뭐 이렇게 물어보신 경우도 있고, 암기 언제부터 해요? 그래서 진즉하셔야 되죠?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하고, 암기 다 하나요? 그래서 이제 이런 정도의 질문이 와요. 그럼 제가 뭐라고 <laughs> 말씀드리냐면은, 네, 그래서 자전거로 뭐, 뭐 전국 일주를 하시든 뭐 종주를 하시든 뭐 목표가 있을 텐데 이론이 있어야 자전거를 탈 줄 아는 거고, 근데 탈 줄 안다고 다 합격선에 들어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문제풀이는 자전거를 잘 타는 쪽으로 안내를 해드리는 거다. 그러니까 이론이 없으면은 자전거를 못 타는데 어떻게 자전거를 그 완주를 하냐고요. 그래서 불가능해요. 예, 불가능한 면이 있어서 이론 없이 문풀만을 하겠어요? 그러면은 제가 굉장한 쪽집게가 되지 않는 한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론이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오시면은 어, 저 정말 시간 없어요. 그러면 기출문제하고 <laughs> 이론서만 해. 이렇게 나중에는 한 시월쯤에 오시면 아무것도 못한다. 아무것도 못하게 이론서하고 기출문제라도 보고 가라. 이렇게 말씀드리긴 하거든요. 다만 붙을 기대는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기출은 꼭 봐야 하나요? 그러면 뭐 족보 보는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학교에서 족보 아시죠? 족보라는 존재가 네, 어떻게 나오고 어떻게 준비하는지 알려주지만 똑같은 문제가 나온다는 보장은 없는 거예요. 근데 본 사람과 안 본 사람의 차이가 나는 거는 분명히 있죠. 시험의 방향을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한 번도 안 보셨으면 꼭 보셔야 되고, 한 번 봤는데 계속 봐야 하는지 여부는 선생님들이 기출을 얼마나 알고 있는지 여부지, 많이 본다 해서 많이 맞는 건 아니죠. 기출 문제는 이미 나온 거니까 그 문제가 또 나오면 맞겠지만 그 문제가 아닌 거 나오면 틀릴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기출하고 제가 말씀드렸죠. 기출 문제하고 문풀만 하면은 붙을까요? 그러면은 가끔 붙으시는 분이 있으면 그분은 천재일 거고 보통은 아니다. 예요. 예, 아니다니까 선택을 해라. 음, 공부를 <laughs> 더 하실 거 선택을 하라. 이렇게 말씀. 그때는 어쩔 수 없어요. 그때 왔을 때는요. 그 다음에 해설은, 전 해설은 저는 뭐 문제 보고 채점 해봤는데 얼추 잘 맞고 뭐 문제에 대한 뭐 답지에 대한 의문이 없어. 그러면 네, 패스해도 돼요. 근데 납득이 안 돼. <laughs> 납득이 안 돼. 그럼 내가 왜 납득이 안 되는지의 구간을 보시는 거고요. 해설을 해드릴 때 저는 이제 뭘 실수하시는지 요걸 어떻게 좀 더 보시면 좋은지라는 조언을 드리는 거니까 해설지가 있지만 이제 플러스 알파를 드린다 생각하셔서 시간이 안 되시는 인강 선생님들은 사실은 네, 어쩔 수 없어요. 정말 시간이 안 되시면은 빨리빨리 하셔야 되니까 어, 풀어보시라, 풀어보시기라도 어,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암기는 선생님들 지금 벌써 암기를 하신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머릿속에 이미 정착이 된 게 있고 하얀 부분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하부분은 아직 하얘 그러면 이제 빨리 이제 정착을 시키셔야 되고, 뭐 교육과정도 하얘 그러면 빨리 들어가셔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미 갖고 계시고 있는 스키마에다가 얹으시면 돼요. 이렇게 얹고, 그게 안 얹어지는 거는 매일 보시거나 뭐 이틀에 그, 그, 그 내가 오늘 외웠는데 내일 봤을 때 까먹어. 그러면 내일 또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휘발성이 빠른 것들은 선생님들의 이제 암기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빠르게 휘발되는 것들은 근데 필요하다 싶으면 교육과정은 필요하니까 그건 매일 보셔야 되고, 오늘 봤는데 유지가 한 삼, 사 일 돼. 그럼 그건 삼, 사 일 후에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문제풀이 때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문제풀이가 되게 여러 가지 연습을 하는 거예요. 쓰는 연습도 하지만 나의 이제 <laughs> 네, 기억력도 어, 테스트를 하면서 이걸 며칠 단위로 볼 것들인지 암기를 해야, 그러니까 스키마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암기, 순수 암기를 해야 하는 것들을 몇 단위로 볼 것인지 그 연습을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모두 암기는 저도 안 되는데요. 뭐 이렇게 오래 강의한 저도 안 되기 때문에 모두 암기는 <laughs> 불가능하고 얼마나 기억이 되는지 그런 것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칠, 팔월부터 시작하시면 좋기는 한데 최종본, 그러니까 그 시험 현장에 들고 갈, 들고 갈 거 가서 다 걷어요. 원래는 다 걷고 나중에 다 이제 그 중간에 볼 수 있는 게 없긴 합니다. 그래도 갖고 가고 싶잖아요. 근데 여기다 전공 교재 이만큼, 뭐 봤던 모의고사 이만큼 아무 소용 없어요. 그러니까 딱 현장에서 혹시 바로 봐서 헷갈릴 만한 것들만 딱 이렇게 가축해서 가져가세요. 그래서 칠, 팔월에 만드시면 이 양이 많을 거예요. 그게 시월, 십일월 동안 계속 공부하면서 점점 점점 줄어요. 딱 엑기스만 가져가시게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하는 것들을 작업을 해주세요. 이걸 말씀드리면 선생님들이 한 십일월 거의 모의고사 끝날 쯤 되면 급하게 이제 급하게 이걸 만드세요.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흐름이 깨지거든요. 그러지 않게 이렇게 미리 만들어서 해두고 공부 안 될 때 하셔도 괜찮아요. 예, 공부 안 될 때 나중에 그때 가서 볼 거야 해서 작업해뒀다가 시험 볼 때도 보시고 중간에 모의고사 보실 때도 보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준비를 좀 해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문제풀이 전에는 좀 보시면 좀 준비해가지고 오시면 좋을 거는, 이론은 무조건 한 번 이상은 봐-, 저희 선생님도 여러 번 보셨겠지만은 정말 이론 아예 안 보고 오신 분들은 무슨 배짱으로 오는지 모르겠어요. 꼭 보셔야 돼요. 이론은 꼭 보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시간쯤에 저희가 그 오월까지 이론 봤잖아요. 이거를 이제 영상으로 오월 <laughs> 다섯 달치를 보려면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없어요. 어, 일주일 동안 보는 것만 해도 시간이 없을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런 분들은 시간 더 쪼개서라도 이론은 꼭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기출 볼 시간이 없으면 칠, 팔월에 전공 나가면서 기출을 같이 보시는, 뭐 깊게 못 보더라도 그렇게 나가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너무 이제 부족할 때예요. 칠, 팔월, 뭐 시월 오시면 최소 시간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지만, 근데 네. 그냥 앉아, 앉아, <laughs> 앉아고 시험 보면 안 되긴 하는데 정말 모든 시간을 다 줄여서라도 최소 공부할 시간은 잡으시기는 해야 됩니다. 네, 선생님들은 뭐 이건 직강 선생님들은 지금까지 해오신 게 있으니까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언제나든지 <laughs> 뒤, 뒤늦게 오신 분들이 있어서 네, 이런 것들 잘 감안해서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